박민희.
얘네 이렇게 뭔가 자신감이 넘치지 왜?
그니까요. 박민희가 그거예요. 박민희 레이드 하면 돼요 이거 이번 판에.
라플이야.
패스나.
나도 뭐야? 하나, 얼마
나이스. 박민희 있다. 컨터 있다.
맞다.
나이스.
아, 진짜. 와, 한 건데 안 보이네.
아, 슈딘 라플, 슈딘 라플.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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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그대로.
빠졌어요 녹디?
녹디 그대로, 녹디 그대로야.
확인. 녹디 찌는 중.
저 포 하나 깔게요. 실각, 실각.
네.
자,
아직 한 발 남았다.
다운이다 이거.
안 맞았어. 야, 아, 실각. 실각 쓰나? 예. 실각.
아, 씨발.
아, 까비.
시그가 존나 아프긴 하네.
<laughs> 아, 그래, 나오네. 아,
네, 나오네요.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라인 째고 있거나, 뭐.
뒤에 숨어있을 줄 알았는데.
네, 그러니까. 나왔으면 쫄아서 안 나왔을 수 있어, 씨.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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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그대로. 녹디 빠졌다.
아, 가지고, 아, 미쳤다.
오, 이 새끼는 좀 시원시원하네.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해. 아, 흔들고. 아, 반. 정면. 와, 씨. 정면 둘이에요?
아직 한 발 남았다.
네.
하나 다. 정면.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잘하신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전진.
삐꾸? 아, 전진, 전진. 아,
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
야, 폭격기네 그냥.
이거 남캐예요?
<clears throat>
남자 캐릭이에요?
아, 이거 보이스만 미키 보이스 낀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아, 왼손에. 그 영구제예요?
네, 영구제. 실수나?
어,
녹겠다? 실수나였어요?
네.
왼벽폭. 슈다폭까지.
제가 깔게.
네, 슛 째는 중.
머리, 컨디.
확인. 나이스.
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
인 조심. 나이스.
크리스나 크.
네.
아, 실각. 아, 나리 뭐.
뭐야, 총이 왜 버려져?
사와도?
사도.
일단.
나이스.
정면 3mm인가? 아, 아니, 3mm 아니에요.
롱포. 아이헤이.
아, 실각. 예.
아직 한 발 남았다.
실각.
아.
까비.
딱 정면이 있네. <clears throat>
본인 잘 보네. 어.
반응이 빠르다, 박민이가.
예, 예, 본인 그냥 할 줄 좀 아는 것 같아요.
네. 사와뒀다.
아, 천천히, 천천히. 후방, 후방. 후방.
쳤어놨다.
쇼스나.
아, 나 어디가, 씨발. 아, 나 진짜.
<laughs> 까비, 까비, 까비. <clears throat>
아, 양태기가 존나 말리네. <clears throat>
아다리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다리가 진짜 안 좋아요. 오, 뛴다, 우리. 뛰는 것 같다.
보고 써야겠다. 이쇼 계속 나온다.
롱포.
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
머리 녹아. 머리 녹아 빠졌고. 머리 따. 머리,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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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직거 맞은 거 없고.
그대로, 네. 아, 빠지고, 빠지고. 녹디, 녹디 그대로.
하게 녹디 째는 중. 빠졌다.
어,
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 같이.
아유, 뭐, 옵저버 하냐, 이 새끼들아?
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
어이가 없네, 씨.
조명클.
쇼스나 아니, 아, 나린 거. 아, 쇼스나 했어요.
와, 씨발. 배그나 하러 가라 넌. 씨.
<laughs>
<clears throat> 그래도 살아. 많이 땄다.
멸망 까겠지?
정문 열었다.
왼벽 없어요.
네.
왼벽 다시.
아, 격자. 오, 반응 좀 빠른데. 격자? 격자 개구. 나이스. 격자 앞당. 실각 나이스. 정면 라플, 정면 라플, 정면 라플. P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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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10. 버닝 뛴다.
아, 죄송해요. 아.
까비 까비. 얘네 위폭을 안 까네. <clears throat> 저거 삥 한번 들을게요.
네.
삥! 아, 쏘리. 왼벽 빠졌다. 나이스. 우리 활. 정말 레이저. 정면 클. 격자 Y자 무조건 있을 텐데. 쐈다. Y자 쪽. 나이스. 라스 라플. 칼체크 왼벽.
아, 총알 먹었어요.
오, 나이스. 그냥 앞에서 그냥 애들 교란시키는 게 이 새끼 존재 의미.
아, 좋은데요, 근데?
네,
힐은 못해도 잘 흔드네.
맞아요. 나이스.
아, 아프다.
잘 가시게. 오, 살았어. 왼벽, 왼벽. 왼벽 빠지는 것 같다. 핑 갈게요.
대각, 대각, 대각.
나이스.
잘. 나이스 핑.
나이스. 나이스.
어, 내가 걸려. 어, Y자. 어, 그래.
저 버로우. 왼벽, 왼벽.
짝, 짝, 짝.
아, 삼박. 어씨.
아, 큰일 났다.
까비?
아, 롱.
저 찔렀구나.
예나!
얘네 위포가라 안 까네.
아, 실각. 아, 뭐지, 씨?
뭐지?
안 돼.
나이스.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설 주는 것보다. 아, 따야 되는데. 아씨. 자꾸 저 곰돌이 새끼한테 따이네.
에.
정말 레이저? 왼벽. 왼벽 그대로. 포끝. 왼벽 다운.
반샷. 강민이 반샷.
네.
20.
왼벽, 왼벽, 왼벽. 왼벽 다운. 왼벽 하나 더.
얘 피해.
나이스.
190.
이거 후방전진 한번 가야겠다. 하나만 데려가. 나이스. 데려갔다.
3mm.
네. 저 그냥 안전하게 할게요 이거.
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
아, 실각. 뭐야? 왼벽. 라플 뛴 거 조심. 1문. 나이스.
예나! 예나!
아, 아래, 아.
아니 얘 반응이 존나 빠르다.
아, 이거 사고인데.
폼 맞았다. 곰돌이 P60.
대박.
나이스. 곰돌이 P60다.
아, 대박. 아. 왼벽, 왼벽. 왼벽, 왼벽, 라스트 왼벽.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뭐야, 한 명 죽어야 돼.
안 오려나 얘네들?
아, 올 거 같긴 한데.
폭 맞았다. 양탱이. 양탱이 P9 달았다. 폭 하나 남았어요. 우리 3mm 고사리. 왼벽다. 깜빡다.
나이스.
이겼다 이거. 왼벽다. 아이씨 대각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게임 힘들다.